아니 근데 나 어차피 라인전 안 하고 왔다 갔다 할 거라서.
초 남았습니다.
마이님 용 좋아하세요? <laughs> 이따가 한 칠 분쯤 용감. 용이 용감. 뭔가 말이 귀여운데? 이거 봐. <laughs> 용감한 용이 용감.
적들은 멸망하리라.
Good. 어? 어때 용이? 용감한 용이 용감.
분노의 날개야.
막 이랬는데 이따가 막 패드립 하는 거 아니야? 똥 좀 쌌다고? 자, 우리 전갈씨 저희 사이좋게 계시네요.
내 분노를
라인을 당기고 나를 볶아 먹으려고 하는 그 당신의 그 수작. 어, 다 알고 있지. 미안하지만 유튜브를 내가 봐버렸어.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보자.
살짝 구워먹기, 살짝 구워먹기.
끓어오르.
뭔가 이 당기려는 개수작이 게임 시작 한 초반에 탑 갱, 탑 갱오라고 했, 했을 것 같아. 형아!
가차없이 처벌.
형아!
퍼스트 블러드.
전투 전에 정적이.
가면 죽지, 봉쇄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카타리나 형은 안 오고
걱정 냄새.
제드만 오는데. <laughs> 네.
처치했습니다.
도라이 아니야 저거? 아무리 봐도 붙어, 붙으면 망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사라? 살면 오백만 원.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
나중에 커서 줌.
전투 전에 정적이.
음, 관심 없는 척.
아, 이걸 아끼고 용을 먹을까?
걱정
그게 낫겠다. 어차피 지금 이거 밀어 넣어도 딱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용감! 용용감!
시야의 절대 멸망하리.
아, 이거 bottom 가는 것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 응, 들어가고, 응, 들어가고, 응, 너도 좀 있으면 뒤져. 브레스! 아. <laughs> 아, 이렇게 이래 신노. 응? 잠깐만, 이거 끝까지 먹어야 되나? 아니죠? 팀이 먹으면 되지? 나 그것까진 몰라.
분노의 날개.
조금 따가울 거야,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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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나 어둠의 수확이지?
용의 힘이 차오르는 것.
아, 아, 죽었다. 아니네. 너도 처먹어. 어, 어, 어.
전투 전에
브레스! 오! <laughs> 쟤 점프를 못하는데? 안되겠다, 이거 솔킬 타임이다. 왜?
힘이
그래서 빵빵 쏘는 거야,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못한 거 아니야, 이거. 시... 상대는 스카너 장인이라고. 어? 상대는 스카너 장인을 내가 어떻게 당해내. 뭔수로.
내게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
이거 봐. 저기서 집을 간 내공까지.
간다고.
한번 끌리면은 죽어버리겠죠? 와, 이 구더기 같은 놈 이거 혼자 먹으려고. 못 참지. 바로 가줄게. 어? 너무 심보가 고약하지 않아요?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라.
엄마?
용의 위력 앞에 떨지.
왜 안 들어왔죠? 제발 브레스 한 방만 더 쏘고 싶어요. 아,
저 마지막을 보게 돼.
아, 아 좆됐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퍼블은 나의 것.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top 개처발랐다. 저 피 좀만 더 까놓으면 카직스 브레스 한 방에 뒤질 수도 있는데? 아, 아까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와, 운전자의 방 들어갔어? 아, 근데 킬각 야무지긴 하다. 스카너 장인.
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안 맞아? 하, 진짜 말도 안 돼.
떨지.
아, 용터가. 근데 저 안에서만 빠른 거 아니야? 저 범위 안에서만? 뭐, 뭐 전체적으로 빨라지는 거야? 아, 뭐 만나봤어야지 저
힘 차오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재 새끼 저거. 알았어, 알았어. 뺏어버릴게. 아, 옹이까. 뭐 있었는데 여기? 이 새끼 이거 여기냐?
온몸에 힘이 넘쳐 흐른다.
뭔가 지속시간이 짧아진 것 같은 느낌인데 궁이? 옛날보다?
내 아버지의 피로 끝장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궁각 너무 이쁜데?
적을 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들어가.
더블 킬.
못 참지? <laughs> 브레스 맞으니까 바로 그냥 썰어 나와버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앙, 캐레. 기분 좋아졌으니까 바로 다시 본캐 박을게요.
패배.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왜 진 거지?